운전면허를 따고 딱 출퇴근용으로 중고로 경차를 구입하게 됐죠. 연식은 오래됐지만서도 인생의 첫 차라 애지중지했어요. 근데 초보 운전이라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사무실 동료랑 같이 이동하다가 내려주고 가던 길을 계속 가고 있었죠. 집중, 집중해야 돼. 뒤에서 빵빵거리는 거 신경 쓰지 마. 나는 내 갈 길만 가면 되는 거야.
어우, 마인드가 답답하다.
온 신경을 집중하며 좌회전 신호를 기다렸고 드디어 신호가 떨어져서 좌회전을 하는데 갑자기 조수석 차문이 열리는 거예요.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와, 와,
오, 알고 보니 아까 동료가 문을 제대로 닫지 않고 내렸고 저는 왕초보라 문이 열린 것도 모르고 그대로 달렸던 거죠. 조수석 문이 활짝 열려있으니까 뒷차에서 경적이 막 울리고 빵빵! 하이빔을 쏴대고 저는 멘붕이 왔죠. 그때 희번득 든 생각은 아, 다시 우회전을 하면 이건 차문이 닫히겠구나. 역시 난 똑똑해 하면서 우회전을 싹 했고 문이 싹 닫힐 거라는 기대와는 다르게 조수석에 있던 서류봉투가 밖으로 날아가 버렸어요. 안 돼! 절규하면서도 왕초보인 저는 앞만 보고 달리다 이백 미터를 더 가서야 차를 세울 수 있었죠. 정신이 혼미한 채로 나가보니까 서류는 물에 다 젖어버렸고 그 거지 같은 것들을 다 챙겨서 돌아와 보니 어서 타라는 듯 해맑게 조수석 문을 열고 서 있는 제 차. 승질이 나와서 온 힘을 다해 문을 걷어차버렸어요. 그리고 그리고 차문이 떨어졌어요.
이게 뭔 차야 이거. 대박이다. 이야, 이야 이거 무슨 영화냐 뭐냐 이거는 코미디냐.
저는 도로 한복판에서 정말 미친 년처럼 소리를 질렀죠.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 화가 끓어오르네요.
컬투쇼 홈페이지 사연 진품명품 게시판에 지금 바로 사연을 남겨보세요. 대박 선물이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